손주 전쟁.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국 가정에서 벌어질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갈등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서울 강남구 고급 아파트에 사는 박정숙 씨, 61살. 그리고 그녀의 며느리 이수진 씨, 32살. 두 여자 사이에 벌어진 손주를 둘러싼 전쟁의 시작을 지금부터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2024년 11월 어느 화요일 오후 2시 30분. 박정숙 씨는 거실 소파에 앉아 손주 예준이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온 문자 메시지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학부모님, 예준이가 놀이시간 중 넘어져 이마에 작은 상처가 생겼습니다. 소독 후 밴드 처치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정숙 씨의 한숨소리. 아이고, 우리 예준이가. 정숙 씨는 즉시 며느리 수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벨만 공허하게 울릴 뿐 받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여섯 번째 전화에서야 겨우 연결되었습니다. 핸드폰 진동음. 여보세요? 수진 씨의 목소리는 차갑고 무뚝뚝했습니다. 수진아, 나 어머니야. 예준이가 유치원에서 다쳤다는 연락 받았니? 아, 네. 받았어요. 받았으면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아이가 다쳤는데. 잠시 침묵. 별일 아니라고 해서요. 그냥 밴드 붙이면 되는 거라고. 정숙 씨는 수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며느리의 무관심한 태도에 속이 뒤틀렸습니다. 별일 아니라고? 우리 손주가 다쳤는데 별일이 아니야? 어머니, 저 지금 회사에서 회의 중이에요. 나중에 집에 가서 보고 연락드릴게요. 툭, 전화가 끊어지는 소리. 박정숙 씨는 그 자리에서 30분을 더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국 직접 유치원으로 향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예준이 어디 많이 다쳤나요? 유치원 담임 선생님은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할머니, 크게 다친 건 아니고요. 그냥 놀이터에서 뛰어놀다가 살짝 넘어져서 이마에 스크래치가 난 정도예요. 그래도 피가 났잖아요. 부모님은 연락 안 받으셨나요? 어머님한테는 연락드렸는데 바쁘시다고 하셔서. 할머니가 와주셔서 다행이에요. 할머니. 예준이가 달려와 정숙 씨를 안았습니다. 이마에 붙은 작은 밴드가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우리 예준이 아프지? 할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숙 씨는 예준이와 함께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예준아, 엄마는 뭐라고 하셨어? 엄마는 항상 바빠요. 할머니가 더 좋아요. 아이의 순진한 말에 정숙 씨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집에 돌아온 정숙 씨는 예준이와 함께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며느리 수진 씨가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평소처럼 건성으로 인사를 건넨 수진 씨는 가방을 소파에 던지고는 예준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예준아, 엄마 왔어. 엄마. 예준이가 달려갔지만 수진 씨는 아이를 대충 안아주고는 곧바로 핸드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정숙 씨는 참고 있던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수진아, 우리 예준이 이마 좀 봐봐. 유치원에서 다쳤다니까. 아, 네. 봤어요. 수진 씨는 여전히 핸드폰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봤다고? 언제 봤어? 방금 봤잖아요. 방금 본 게 아니라 제대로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혹시 흉터라도 남으면 어떡해? 수진 씨는 이제야 핸드폰을 내려놓고 정숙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 그냥 작은 상처예요. 며칠 있으면 다 나아요. 그냥 작은 상처라고. 너는 정말. 정숙 씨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저 오늘 회사에서 정말 힘들었어요. 이런 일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깊은 침묵. 그 순간 정숙 씨의 인내심이 한계에 달했습니다. 바로 이때입니다. 박정숙 씨의 30년 시어머니 인생에서 가장 큰 폭발이 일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뭐라고? 우리 예준이가 유치원에서 다쳤는데 나한테는 연락도 안 하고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라고. 수진 씨는 여전히 무표정했습니다. 어머니, 목소리 좀 낮추세요. 예준이가 놀랄까 봐요. 목소리 낮추라고? 지금 내가 나한테 목소리 낮추라고 하는 거야? 어머니가 너무 과민 반응하시는 것 같아서요. 정숙 씨의 격한 숨소리. 과민 반응? 손주가 다쳤는데 할머니가 걱정하는 게 과민 반응이야? 어머니, 아이들은 다치면서 크는 거예요. 너무 오버하지 마세요. 그 순간 정숙 씨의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오버라고? 오버라고 했어, 지금? 네, 솔직히 말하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찻잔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 그럼 내가 키워, 내가 키운다고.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예준이는 무서워서 할머니 뒤로 숨었습니다. 수진 씨는 여전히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원하신다면 키우세요. 대신 양육비랑 교육비, 그리고 학원비까지 모두 어머니가 내세요. 정적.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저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이를 키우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정숙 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정말 우리 예준이 엄마 맞아? 물론이죠. 하지만 어머니께서 간섭을 너무 많이 하시니까 차라리 어머니가 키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박정숙 씨와 이수진 씨 사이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손주를 둘러싼 두 여자의 싸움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입니다.
과연 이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 사이에서 어린 예준이는 어떻게 될지. 충격적인 대화 이후 박정숙 씨와 이수진 씨 사이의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손주 예준이를 둘러싼 두 여자의 전쟁은 이제 가족 전체를 파괴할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과연 이 상황에서 누가 먼저 무릎을 꿇을 것인가? 그리고 그 사이에서 무고한 아이는 어떻게 될 것인가? 심리전의 시작. 다음 날 오전 8시. 여보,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남편 박민수 씨가 출근 준비를 하며 아내 정숙 씨에게 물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이룬 정숙 씨의 얼굴은 부어 있었습니다. 당신 며느리 말이야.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 뭔 소리? 정숙 씨는 어제 있었던 일을 남편에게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한숨 소리. 여보, 수진이도 직장 생활 하느라 힘들 텐데. 당신도 며느리 편이야? 우리 손주가 다쳤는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민수 씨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30년 결혼 생활에서 아내가 이렇게 격분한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한편 수진 씨는 출근길 차 안에서 남편 박준호 씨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핸드폰 통화음. 여보, 어머니가 또 뭐라고 하셨어? 아니야, 별일 아니야. 그냥 예준이 일로 조금 오해가 있었을 뿐이야. 오해? 어머니가 어제 저녁에 나한테 전화해서 내가 예준이를 키우기 싫다고 했다는데. 잠시 침묵. 준호야, 솔직히 말하면 너희 어머니가 너무 간섭을 많이 하셔. 간섭이라고? 손주 걱정하시는 게 간섭이야? 그게 아니라 뭐든지 어머니 방식대로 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씀하시잖아. 수진 씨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나도 엄마야. 내 아이 걱정하는 게 당연하잖아. 그날 오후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정숙 씨는 예준이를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단순한 상처 확인이 아닌 며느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증거 수집이었습니다. 병원 내부 소음. 선생님, 우리 아이 이마 상처 좀 봐주세요. 흉터 안 남을까요? 할머니, 이 정도면 전혀 문제 없어요. 며칠 있으면 깨끗하게 나을 거예요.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혹시 모르니까요. 의사는 의아한 표정으로 다시 한번 상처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정숙 씨는 의사에게 진료서를 요청했습니다. 바로 그 시각 수진 씨는 회사에서 동료들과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요즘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 아, 시어머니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고 있어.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데? 수진 씨는 어제 있었던 일을 동료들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진짜? 그럼 본인이 키운다고 했다고? 응, 그래서 나도 그럼 키우시라고 했지. 대신 돈은 내시라고. 와, 대박. 시원하다.
동료들은 수진 씨를 응원했습니다. 맞아. 요즘 시어머니들이 너무 옛날 생각에 살아. 아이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간섭만 하고. 하지만 수진 씨는 속으로 불안했습니다. 남편의 반응이 예상보다 차갑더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녁 시간 각자의 집. 정숙 씨는 남편과 아들에게 병원 진료서를 보여주었습니다. 봐, 의사 선생님도 조심해야 한다고 하셨어. 어머니, 의사가 괜찮다고 했잖아요. 준호 씨가 진료서를 읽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고. 여기 봐, 경과 관찰이라고 써있잖아. 그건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정숙 씨의 격한 반응. 형식적이라고? 너도 며느리 편이구나. 어머니, 제가 며느리 편을 든다는 게 아니라. 그럼 뭐야? 나는 손주 걱정하는 게 잘못된 거야? 준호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편 수진 씨는 집에서 예준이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엄마, 할머니가 왜 화났어? 그냥. 엄마랑 할머니가 생각이 달라서 그래. 할머니가 나 때문에 화났어? 아이의 순진한 질문에 수진 씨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니야, 예준이 잘못 없어. 아이의 작은 목소리. 엄마, 나 할머니 집에 안 가면 안 돼. 그 순간 수진 씨는 자신이 벌인 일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주말이 되었습니다. 원래라면 온 가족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할 토요일이었지만 분위기는 차갑기만 했습니다. 문 열리는 소리. 준호 씨가 예준이와 함께 시댁에 왔습니다. 하지만 수진 씨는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수진이는 오늘 좀 피곤해서 집에서 쉬고 있어요. 피곤해서? 또 핑계지. 정숙 씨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어머니, 며느리도 사람이에요. 평일에 회사 다니느라 힘들잖아요. 회사 다니는 게 힘들면 그만두지 왜 손주한테까지 소홀히 해? 아이의 낑낑거리는 소리. 할머니, 아빠, 왜 또 예준이 이야기해? 예준이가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예준이 괜찮아. 할머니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정숙 씨는 아이를 달래며 준호 씨를 노려보았습니다. 와, 아이가 얼마나 힘들어해. 부모가 이러면 아이가 어떻게 자라겠어? 준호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의자 끌리는 소리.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머니도 너무 과하시는 것 같아요. 뭐라고? 예준이 상처는 정말 작은 거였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마치 큰 사고라도 난 것처럼. 너마저 그런 말을 하는구나. 정숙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30년 동안 너를 키우고 며느리 들여놔주고 손주까지 돌봐주는데 이제 나보고 과하다고 하는구나. 흐느끼는 소리. 어머니. 좋아, 알겠어. 내가 과한 시어머니라는 거지. 그때였습니다. 정숙 씨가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럼 나는 이제 손주 안 볼 거야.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아니야, 정말로 안 볼 거야. 내가 과하다고 하니까 이제 아예 안 보는 게 낫겠어. 물건 던지는 소리. 정숙 씨는 예준이의 장난감들을 상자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예준이 물건들 다 가져가. 이제 할머니 집에 올 필요 없으니까. 할머니. 예준이가 울면서 정숙 씨에게 매달렸습니다. 할머니, 나 잘못했어? 할머니가 왜 나 안 보려고 해? 그 순간 방 안의 모든 사람이 얼어붙었습니다. 할머니, 나 할머니 좋아해. 할머니 집에 오고 싶어. 정숙 씨는 아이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예준이. 할머니도 예준이 좋아해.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문이 열리며 수진 씨가 들어왔습니다. 급한 발걸음. 어머니, 준호 오빠가 급하게 연락해서 왔는데. 무슨 일이에요? 수진 씨는 울고 있는 예준이와 상자를 정리하고 있는 시어머니를 보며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예준아, 왜 울어? 엄마, 할머니가 나 안 보려고 해요. 내가 잘못했나 봐요. 긴 침묵. 수진 씨의 얼굴에 복잡한 감정이 스쳤습니다. 어머니. 뭐, 와서 좋겠어? 이제 시어머니 간섭 없이 내 마음대로 키울 수 있게 됐잖아. 어머니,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런 뜻이 아니라고? 그럼 뭔 뜻이었어? 양육비 내라고 한 게. 두 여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이 순간의 선택이 이 가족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과연 수진 씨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자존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아이를 위해 무릎을 꿇을 것인가? 그리고 정숙 씨는 정말로 손주와의 인연을 끊을 수 있을 것인가? 아이의 흐느끼는 소리가 배경에 계속 들린다. 할머니. 엄마. 제발. 극한 상황에 내몰린 두 여자와 그 사이에서 상처받는 아이. 이 가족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극한 대립으로 치달은 두 여자 사이에서 흐느끼는 아이의 모습. 이 순간 이 가족에게 기적 같은 전환점이 찾아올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어둡고 절망적인 순간에서 진정한 깨달음이 시작됩니다. 과연 이 가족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지금부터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반전과 진심 어린 감동이 펼쳐집니다. 아이의 흐느끼는 소리가 점점 작아지며 수진 씨는 울고 있는 예준이를 바라보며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예준아, 엄마 좀 봐봐. 엄마, 나 뭘 잘못했어? 그 순간 수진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예준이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 엄마가 엄마가 잘못했어. 나레이션. 수진 씨는 천천히 일어나 정숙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 뭐, 이제 와서 뭐라고 하려고. 정숙 씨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깊은 숨소리. 어머니, 제가 무릎 꿇고 사과드릴게요. 뭐라고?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수진 씨가 정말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침묵. 수진아, 뭐 하는 거야? 일어나. 준호 씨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수진 씨는 계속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그동안 제가 현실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짜로는 어머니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머니께서 예준이를 걱정하시는 마음, 손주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저는 간섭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 보니까 수진 씨는 예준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예준이가 이렇게 우는 모습을 보니까 알겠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예준이를 사랑하시는지. 정숙 씨는 말없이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정말 철없었어요. 양육비 내시라고 한 말. 정말 후회해요. 흐느끼는 소리. 저도 엄마인데. 저도 예준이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때였습니다. 정숙 씨가 며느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나도 미안해, 수진아. 나도 너무 과했어. 내가 힘들어하는 걸 몰랐어. 어머니. 수진아, 너도 회사 다니면서 예준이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도와줘야 하는데 오히려 부담만 줬구나. 두 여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저야말로 어머니 마음을 몰라드렸어요. 아니야, 내가 너무 성급했어. 예준이가 다쳤다고 해서 너무 놀랐나 봐. 아이의 목소리. 할머니, 엄마, 왜 둘 다 울어? 예준이가 두 사람 사이로 걸어와 안았습니다. 우리 예준이. 할머니랑 엄마가 화해했어. 정말? 이제 안 싸워? 응, 이제 안 싸워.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어머니, 이 미역국 정말 맛있어요. 예준이가 좋아하는 거야. 너도 배워볼래? 네, 가르쳐주세요. 식사 후 정숙 씨와 수진 씨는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진아, 그동안 내가 너무 간섭했지? 아니에요, 어머니. 저도 어머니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아니야, 내가 생각해보니까 너는 내 나름대로 예준이를 잘 키우고 있었어. 잠시 침묵. 어머니. 수진아, 내가 30년 전에 시집 올 때도 비슷했어. 우리 시어머니가 간섭 많이 하셨거든. 그러셨어요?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우리 시어머니도 나를 사랑해서 그런 거였어. 수진 씨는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과거를 들었습니다. 어머니. 그래서 알겠어. 내가 왜 답답해했는지. 미안해. 어머니, 저도 이제 알겠어요. 어머니가 예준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예준이. 정말 소중하지. 네, 정말 소중해요. 수진아, 앞으로 우리 같이 예준이 키우자. 나는 할머니로서, 너는 엄마로서. 네, 어머니. 제가 회사 일로 바쁠 때 예준이 좀 봐주시면 너무 좋죠? 물론이지. 할머니가 있잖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아이의 웃음소리. 할머니. 엄마. 나 블록 완성했어. 예준이가 달려와 두 사람에게 자신이 만든 블록을 보여주었습니다. 우와, 우리 예준이 정말 잘 만들었네. 그렇게 이 가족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몇 주 후, 정숙 씨는 수진 씨에게 요리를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이렇게 하면 돼. 어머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 잘했어. 우리 예준이가 좋아할 거야. 수진 씨는 어머니에게 회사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정숙 씨는 예준이의 하루 일과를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어머니, 예준이 오늘 유치원에서 뭐 했어요? 그림 그리기 했는데 할머니랑 엄마 그림을 그렸대. 정말요? 응, 보여줄까? 예준이가 그린 그림에는 손을 잡고 있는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가운데 있는 자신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우리 예준이가 제일 행복해하는 것 같아. 네, 정말 다행이에요. 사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시어머니의 사랑, 며느리의 사랑, 그리고 아이를 향한 사랑. 때로는 그 사랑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표현되어 오해가 생기기도 하지만 진심으로 소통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결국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박정숙 씨와 이수진 씨, 그리고 작은 예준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것을 알려줍니다. 가족이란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만든 작은 세상이지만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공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의 중심에는 언제나 아이들의 순수한 웃음이 있습니다. 할머니, 엄마 사랑해요.